당연하죠.
오늘 거의 반의 반값이지 뭐.
맞아요. 왜냐하면 천연 소가죽 스웨이드에다가 안쪽에 양털을 심지어 압축을 했잖아요. 15cm를.
그거 되게 비싸요.
근데 이거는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요. 저처럼 이런 원피스, 롱 원피스. 그러니까 봄에도 플라워 원피스 되게 유행이래요. 그런 플라워 원피스에도 신기 너무 좋아요.
아, 귀여워.
왜냐면 겉으로 딱 봤을 때 쉐입이 너무 예쁜 그냥 앵클 부츠예요.
압축 양털.
압축 양털. 거기에다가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이 outsole 있잖아요. 어퍼랑 컬러를 또 톤톤으로 맞췄어요. 이게 딱 요즘 스타일이고 너무 세련됐고요.
웬일이에요.
요 밴드도 번쩍번쩍한 그런 밴드가 아니고 약간 울 같은 느낌.
센스. 울 같죠?
그러니까 이 스웨이드랑 질감을 맞췄잖아요.
네.
이게 디자이너의 감각이고 센스거든요.
밴드 하나도 비싼 거 써요.
그리고 발바닥 진짜 너무 따뜻하고요. 포근하고요.
네.
발목도 이렇게 가는 부분만 딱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라인 예뻐지는 거 보세요.
네. 아니, 왜냐면 송희 씨도 지금 스타킹을 되게 얇은 거 신었잖아요.
이게 6cm. 맞아요.
얼마나 발 시렵겠어요.
어머! <laughs> 발 하나도 안 시려요, 지금.
근데 되게 따뜻하잖아.
<laughs> 너무 따뜻해요.
그리고 이 가격이면 두 개 하실 수도 있어요.
너무 예뻐. 그러니까 이런 원피스에도요, 너무 캐주얼하지만은 않기 때문에 이런 앵클 부츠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고요.
아우, 예뻐.
컬러 너무 예쁘죠?
<gasps> 이거 완전 에머랄드 블루네.
진짜 보석빛이 이렇게 막 감도는 것 같은 약간 워싱된 물 빠진 듯한 그런 네이비 컬러라서 더 귀하고요.
예. 아, 봄이다. 250은 매진.
그리고 밑에 이런 창하고 톤 컬러 맞춘 거 보세요.
아, 예쁘다.
그리고 이 밴드랑도 진짜 너무 잘 어울리고 일단 겉에서 봤을 때 디자인 예쁜 거 확인하셨죠?
그죠?
근데 안쪽은 다 양털이라니까요.
예.
15cm를 압축을 딱 했고요.
음.
심지어 이거 정말 그냥 쓱 벗고 하면 되는데 이쪽을 보세요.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.
음.
정말 무릎의 차이가 그냥 이렇게 나요. 굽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리 쉐입이 달라져요.
와, 힐 신을 필요 뭐 있나?
이 정도로. 그러니까요. 그냥 거의 힐 신은 듯한 효과를 이런 부츠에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.
예?
신을 때도 그냥
아니, 새벽 2시가 다 돼가는데 300콜이에요.
쑥? <laughs> 네.
새벽 2시가 다 돼가는데 300콜.
예쁘죠.